많은 신자들은 교회의 어머니시자 모든 신앙인들의 모범이신 성모님께 기도와 전구를 드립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성모님께 간구하고 의탁하는 것일까요? 오늘 읽어드릴 자비의 어머니께 청하세요에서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성모님에 대한 신심의 중요성과 그분의 성품과 발자취에 담긴 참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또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성모님을 본받아야 할지도 제시해 주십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성모님을 보다 더 자세히 알고 깊이 묵상할 수 있습니다. 이 책에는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성모님의 행적을 묵상하면서 자신을 되돌아보고 그분의 발자취에 감동했던 모습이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교황님의 말씀을 통해 성모님의 사랑과 은총 가운데서 자비의 하느님을 깊이 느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어머니께 맡기세요. 친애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어떻게 하면 교회가 자비의 증인으로서의 소명을 보다 분명히 드러낼 수 있을까를 자주 생각했습니다. 이것은 영적 회심과 함께 내딛는 발걸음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떼야 하는 발걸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하느님의 자비를 그 중심에 모시는 특별 희년을 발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것은 자비의 성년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성년을 너희 아버지께서 자비하신 것처럼 너희도 자비로운 사람이 되어라 라는 주님의 말씀에 따라 살기를 바랍니다. 특히 고해 사제에게 풍성한 자비가 필요합니다. 이 성년은 다가올 원죄 없이 잉태되신 동정 마리아 대축일에 시작되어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일 성부 하느님의 자비에 살아계신 얼굴이신 우리 주 예수님의 그리스도왕 대축일에 마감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 희년의 기획을 새 복음화 촉진 평의회에 맡겨 자비의 복음을 개개인에게 전달해야 할 교회 사명의 새로운 단계가 되도록 할 것입니다.
교회는 많은 자비를 입어야 합니다. 우리는 죄인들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온 교회가 이 희년 동안 하느님의 자비를 새로 발견하고 풍성히 하리라고 확신합니다. 우리는 그 기쁨으로 모든 사람을 위로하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하느님은 모든 사람을 항상 용서하신다는 것을 잊지 맙시다. 용서를 청함에 지치지 맙시다. 이제부터 이 한 해를 자비의 어머니께 맡겨 우리를 지켜봐 주시기를, 특히 한 해 동안 하느님의 대사와 자비를 얻기 위해 우리가 열린 마음으로 내딛는 참회의 발걸음을 지켜주시기를 청합시다. 프란치스코 교황, 이천십오 년 삼월 십삼일 성 베드로 대성당에서. 일 장. 성모님은 여러분을 안아주시는 어머니십니다. 모우이시며 사랑이 넘친 어머니, 우리의 생명, 기쁨, 희망이시여. 자비를 가르치시는 성모님, 자비의 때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삼십여 년이 넘도록 어쩌면 그보다 더 오랫동안 자비의 때를 살고 있습니다. 온 교회가 자비의 때를 보내고 있는 것이지요. 이는 요한 바오로 이 세 성인 교황님이 꿰뚫어 보신 것입니다. 그분은 이때가 자비의 때라는 것을 느끼셨습니다. 그래서 마리아 파우스티나 코발스카 성녀의 시복과 시성 이후로 하느님의 자비주의를 도입하셨지요. 거기서부터 서서히 진전을 거듭한 것입니다. 자비는 불쌍한 이들에게 마음을 주는 것입니다. 라틴어에서 자비라는 단어의 어원을 보면 불쌍한 이들의 마음을 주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불쌍한 이들은 도움이 필요한 이들, 고통받는 사람들이지요. 이것은 예수님이 하신 일입니다. 그분은 인간의 가련함을 향해 당신 마음을 활짝 여셨습니다. 복음은 고통받고 나약한 사람을 향한 예수님의 자비와 그 사랑의 무상성을 소개하는 일화들로 가득합니다.
우리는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고통받는 사람들 곁에 다가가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을 고쳐주실 때 지나셨던 친밀함, 선의, 너그러움 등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스승이신 예수님을 본받아 우리도 만나는 사람들에게 가까이 다가가 그들의 처지를 함께 나누라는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말과 몸짓, 태도가 다른 이들과의 연대, 그리고 그들의 고통으로부터 떨어져 있지 않으려는 원의를 드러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어떤 형태든 지나친 간섭으로 빠지는 일이 없이 드러나야 합니다. 자비는 상처를 돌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자주 계셨던 곳이 어디인가요? 예수님을 쉽게 발견할 수 있었던 곳이 어디던가요? 그곳은 바로 길입니다. 그분은 늘 길 위에 계셨기 때문에 어쩌면 노숙자로 여겨졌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삶은 길 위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만난 사람들에게 행하신 일들은 우리가 그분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것을 길어 올리도록 합니다. 그것은 동정이라는 마음입니다. 군중을 보시며 그분은 동정을 느끼셨지요. 그분은 목자 없는 양들처럼 시달리며 기가 꺾여 있던 사람들을 보셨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교회를 병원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교회는 사람들의 상처를 돌봐야 합니다. 수많은 상처들을요. 교회 안에도 금전적인 문제와 같은 추문과 세상의 오해에 상처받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비는 무엇보다 먼저 상처를 돌보는 것을 뜻합니다. 성모님은 우리에게 자비를 가르쳐 주십니다. 히브리어에서 가라지라는 단어는 사탄이라는 단어와 같은 뿌리를 가진 말로 분열이라는 개념을 떠오르게 합니다. 우리는 악마가 가라지를 퍼뜨리는 자라는 것을 압니다. 사탄은 늘 사람들과 가정, 나라, 모든 것을 갈라놓으려고 합니다. 종들은 즉각 가라지를 뽑아버려야 하겠지만 주인은 그것을 가로막습니다.
아니다. 너희가 가라지들을 거두어내다가 밀까지 함께 뽑을지도 모른다. 가라지가 자라면 좋은 곡식과 매우 비슷해 보여서 헷갈릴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원수는 교활합니다. 그는 좋은 것 안에 악을 섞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확실히 구분하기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최종적으로 하느님이 그것을 이루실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새로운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종들의 조바심과 하느님을 상징하는 밭주인의 느긋한 참을성 사이의 대비입니다. 우리는 때로 너무나 성급하게 판단하고 분류하여 좋은 것과 나쁜 것을 가르곤 합니다. 하지만 바리사이의 기도를 떠올려 보세요. 오 하느님, 제가 다른 사람들, 강도짓을 하는 자나 불의를 저지르는 자나 간음을 하는 자와 같지 않고 저 세리와도 같지 않으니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하느님은 기다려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인내심과 자비를 지니시고 모든 사람의 삶에 밭을 바라보십니다. 사람들의 추잡함과 나쁜 것을 잘 알고 계시지만 그 안에서 선한 싹을 보고 그것들이 성숙하리라는 것을 믿고 기다려 주십니다. 진정 그분은 참고 기다리실 줄 아십니다. 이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우리 하느님은 인내하시는 아버지십니다. 그분은 늘 우리를 맞아들이고 용서하려는 마음을 품고 기다리십니다. 우리가 그분께 갈 때 그분은 늘 우리를 용서하십니다. 주인의 태도는 악이 시작에도 끝에도 끼어들 여지가 없다는 확신에 근거한 희망의 태도입니다. 또 이런 하느님의 인내의 희망 덕에 똑같은 가라지가 곧 수많은 죄를 동반한 사악한 마음이 마지막에는 좋은 알곡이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주의하십시오.
복음적 인내란 악에 무관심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선과 악은 혼동할 수 없는 것입니다. 세상의 가라지를 마주한 주님의 제자는 하느님의 인내를 닮으라는 부르심을 받습니다. 선이신 하느님의 마지막 승리에 무너지지 않는 확신으로 정초한 희망을 기르라고 부르심 받은 것입니다. 사실 악은 결국 뽑힐 것이고 제거될 것입니다. 수확철 곧 심판의 때가 되면 수확하는 자들은 가라지를 골라 태워버리라는 주인의 명령을 실행에 옮길 것입니다. 최종 수확날엔 세상에 좋은 씨를 뿌리신 분, 스스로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밀알이 되신 예수님이 심판관이 되십니다. 최후에 우리는 모두 우리가 남을 심판한 그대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또한 다른 사람에 대해 우리가 행한 자비가 우리에게도 적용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인내와 희망, 모든 형제들과 함께하는 자비 속에서 성장하도록 우리 어머니이신 성모님께 도우심을 청해야 합니다. 매듭을 푸시는 성모님. 성모님은 우리가 저지른 잘못에 매듭을 푸십니다. 우리는 모두 마음에 여러 가지 매듭과 결함을 가지고 있어서 어려움을 겪습니다. 당신 자녀들에게 은총을 나눠주시는 선하신 우리 아버지는 우리가 성모님께 의탁하길 원하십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저지른 잘못의 매듭과 우리가 하느님과 일치하는 것을 가로막는 근심 걱정을 성모님께 맡겨드림으로써 우리가 모든 매듭과 방해에서 풀려나고 당신의 아드님 예수님께 다가갈 수 있기를 바라십니다. 이것이 매듭을 푸시는 성모님 성화의 뜻입니다. 동정녀 마리아께서 우리를 만나러 오십니다. 우리가 그분께 이런 매듭들을 드리면 그분께서 하나하나 풀어주실 것입니다. 이제 그분께 가까이 갑시다. 그리고 그분을 묵상하면 여러분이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 앞에 여러분의 근심과 매듭을 맡겨드리고 싶어질 것입니다. 바로 그 순간부터는 모든 것이 바뀔 것입니다.
제게 문제가 생기면 저는 그것을 그분께 맡겨드립니다. 그걸 풀어달라고 직접 청하진 않지만 그걸 당신 손에 쥐고 저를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성모님은 늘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우리의 삶에서 성모님은 아주 중요합니다. 최종 결정을 내릴 때에도, 성소를 택할 때에도 우리와 동행하시는 분은 성모님이십니다. 아주 힘들고 고통스러웠던 예수님의 부르심의 여정을 동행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늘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어떤 그리스도인이 저에게 성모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성모님을 찾거나 성모님께 기도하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는다고 말한다면 저는 굉장히 서글퍼질 것입니다. 한 사십 년 전쯤 전에 제가 벨기에에서 열린 회의에 갔을 때였습니다. 거기서 어느 교리교사 부부를 만났습니다. 그들은 모두 대학 교수였고 그들에게는 예쁜 아이들도 있었습니다. 참 멋진 가족이었지요. 그들은 예수님에 대해 아주 자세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제가 물었습니다. 두 분의 성모 신심은 어떤가요? 그러자 그들은 저흰 그 단계를 진작 건너뛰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아니깐 성모님은 더 이상 필요치 않아요. 그때 제 머릿속에, 제 마음에 아, 불쌍한 고아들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성모님이 없는 그리스도인은 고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두 명의 어머니가 필요합니다. 두 어머니는 바로 교회와 성모님입니다. 제대로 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성소를 테스트해 보려면 다음과 같이 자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와 성모님은 나와 어떤 관계인가? 이건 단지 신심에 관한 상념 따위가 아니라 온전히 신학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거룩한 어머니이신 교계적 교회와 나의 관계는 어떠한가? 또 내 어머니이신 성모님과 나의 관계는 어떠한가? 절대 두 분의 어머니를 버리지 마십시오.
성모님은 우리를 돌보십니다. 성모님은 늘 우리의 삶을 돌보시며 가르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모님의 온유한 돌보심 안에서 삶을 지켜낼 필요가 있습니다. 태어난 순간부터 마지막 숨을 내쉴 때까지 말이지요. 내적인 삶을 돌보는 것, 희망의 씨를 뿌리는 사람은 자신의 삶에 희망의 씨를 뿌리는 사람입니다. 인생의 양끝인 아이들과 노인들을 돌보지 않는 사람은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아이들과 노인들을 돌봐야 하는 것은 그들에게 모든 인류의 미래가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은 미래의 동력이며 노인들은 지혜로움을 품고 있는 보물이기 때문입니다. 힘과 지혜로움을 얻을 희망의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성모님은 예수님이 아이였을 때부터 그분을 돌보는 데 전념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당신의 아이들인 우리도 아이일 때부터 돌보고 계십니다. 가난한 이들의 어머니, 새로운 복음화의 별. 성모님은 믿음으로 복되신 분이십니다. 성모님은 하느님에 대한 당신의 믿음 때문에 복되십니다. 마음의 시선을 항상 하느님께 두며 그분을 태중에 모셨고 하느님의 아드님이 십자가 위에 계실 적에도 오로지 십자가만을 바라보셨기 때문입니다. 성모님은 우리가 성체조배를 할 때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내 아들 예수님을 바라보렴. 그분께 시선을 고정시키고 그분의 말을 들으며 그분과 이야기해보렴. 그분은 너를 사랑스럽게 보신단다. 두려워하지 말거라. 그분은 내 삶의 크고 작은 활동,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당신을 증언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가르쳐 주실 거란다. 또한 내가 너 자신에게 벗어나 당신처럼 사랑으로 다른 이들을 보는 법도 가르쳐 주실 거란다. 말이 아니라 생생한 사실로 너를 사랑하셨고 또 사랑하시는 당신의 모습처럼 말이야. 주님은 우리를 시련 속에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기쁨입니다. 예수님은 행복선언에서 사람들이 너희를 모함하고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박해를 받는다면 너희는 행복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의 길 위에는 늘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박해도 겪게 될 것입니다. 세상이 하느님이신 그리스도를 견디지 못하고 복음 선포를 견디지 못하고 참 행복을 견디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께 초기 교회보다도 오히려 오늘날 더 많은 순교자들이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수많은 우리 형제 자매들이 예수님에 대한 자신들의 증언 때문에 박해를 받습니다. 성경책 때문에 처벌받기도 합니다. 십자가를 지니고 다니지도 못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길입니다. 하지만 이 길은 기쁜 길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견뎌내지 못할 시련 속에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주님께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길, 당신이 친히 걸어가시는 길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 길이십니다. 예수님은 당신 자신을 참 행복으로 가는 길로 제시하십니다. 예수님은 베들레헴의 구유에서 태어나시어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실 때까지 평생 동안 참 행복을 구현하셨습니다. 하느님 나라의 모든 약속이 그분 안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수님은 참 행복을 선포하시면서 우리에게 당신을 따르라고, 곧 사랑의 길이자 영원한 생명으로 이끄는 단 하나의 길을 함께 가자고 말씀하십니다. 이 길이 쉬운 길은 아니지만 주님은 은총을 약속하시고 우리를 결코 저버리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도전에 직면합니다. 여기에는 가난, 고난, 굴욕, 정의를 위한 투쟁, 박해, 날마다 회개하는 어려움, 거룩해지라는 부르심에 충실하려는 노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문을 열어 예수님을 우리 삶 안으로 들어오시게 하여 우리의 기쁨과 슬픔을 예수님과 함께 나눈다면 우리는 오로지 무한한 사랑이신 하느님만 주실 수 있는 평화와 기쁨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참 행복은 혁명적인 새로움을 담고 있습니다. 참 행복은 대중매체와 지배적인 사고방식에서 말하는 것과 상반되는 행복의 본보기를 제시합니다. 세속적인 사고방식으로는 하느님이 우리 가운데 한 사람으로 계시다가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수치스러운 일로 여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행복한 사람들이라고 말씀하신 이들은 이 세상 논리에 따르면 쓸모없는 패배자들입니다. 사람들이 칭송하는 것은 어떻게 해서든 이뤄낸 성공과 부유, 오만한 권력, 다른 사람들을 희생시키며 관철하는 자기 주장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당신을 진정으로 따르기를 원하는지 아니면 다른 길을 가고 싶은지를 서슴없이 물으셨습니다. 시몬 베드로는 다음과 같이 용기 있게 대답했습니다. 주님, 저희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주님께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있습니다. 행복에 대한 수많은 허상에 끊임없이 빠져드는 시대에 우리는 적은 것에 만족하고 삶의 의미에 관하여 작게 생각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지 말고 반대로 크게 생각하십시오. 마음을 여십시오. 피에르 조르조 프라사티 복자는 말했습니다. 신앙 없이 사는 것, 지켜나갈 유산 없이 사는 것, 진리를 수호하고자 끊임없이 투쟁하지 못하는 것. 이는 사는 것이 아니라 겨우 목숨만 이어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목숨만 이어가서는 안 되고 진정으로 살아가야만 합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가장 깊은 열망에 진실로 마음의 문을 열면 여러분은 행복에 대한 채워지지 않은 목마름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여러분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수많은 값싼 제안들을 식별하고 거절할 수 있도록 해줄 것입니다. 우리가 부와 성공과 쾌락만을 추구하고 우상화한다면 우리는 도취 상태와 헛된 만족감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는 그 노예가 되고 결코 만족하지 못하여 끊임없이 더욱 많은 것을 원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을 가졌지만 지치고 나약한 젊은이를 보는 것은 참으로 슬픈 일입니다. 마음이 가난한 이들의 참 행복은 우리가 하느님과 맺는 관계, 우리가 재물과 가난한 이들과 맺는 관계의 방향을 이끌어줍니다. 우리를 앞서는 예수님의 모범과 말씀으로 우리가 얼마나 회개할 필요가 있는지를 깨달아 더 많은 소유보다는 더 나은 존재의 논리가 지배하도록 합시다. 마음이 가난한 마리아의 노래는 참 행복을 실천하는 모든 이의 노래이기도 합니다. 복음의 기쁨은 가난한 마음, 하느님이 하신 일에 대하여 기뻐 뛰고 놀라는 마음에서 샘솟습니다. 이는 모든 세대가 당신을 보며 행복하리라고 한 성모님의 고백과 같습니다. 가난한 이들의 어머니시며 새로운 복음화의 별이신 동정녀 마리아께서 우리가 복음을 실천하고 우리 삶에서 참 행복을 실현하며 행복할 용기를 가질 수 있게 해주시기를 빕니다.